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출근합니다.
<laughs> 진짜로 잘 나오는 거 맞아?
아시죠? <laughs> 당연하죠.
뛰어가는 게 너 따라가고.
따라오세요.
따르릉 따르릉 운전하세요. 이야, 정신
되게 안장이 낮으신 것 같은데?
잠깐.
자, 한번 타보세요.
너무 높으면 힘든데? 이렇게 가면 몇 시에 도착해?
한 6시 반?
어.
서.
에스터.
저기로 내려갈 거예요. 네, 천천히 와요. 아니면 저기서 이거 끌고 오세요, 끌고. 오, 아시죠? 이제 자전거 길이에요, 거의.
그 자전거 되게 잘 탄다.
네? 되게 천천히 가고 있는 건데요?
진짜로?
네.
이게 쭉 가는 거야?
이렇게 쭉 가면은 오산천으로 가야 돼요, 조금. 조심하세요. 조심조심. 길이 안 좋아요. 오. <laughs> 조심해요. 여기만 지나면 됩니다. 모래, 모래, 모래. 네. 우회전, 우회전. 오르막, 오르막. 기어 올려, 기어. 약하게. 우회전이요. 네, 다리로.
우와. 아, 여기 좋네?
조심하세요. 턱.
용진아, 내비게이션에서 이런 거 아직까지는 안 나올 거 아니야?
제가 개척했죠.
아, 그래?
좌회전. 오르막, 오르막. 우회전. 여기 조심해요. 여기 공사하고 있거든요. 여기. 원래 여기 길인 것 같은데 공사 때문에. 조심해요, 조심.
오케이.
또 봐요.
엄마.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모래 조심. 모래. 이제 쭉 가면 돼요. 예.
너 엄청 잘 타지, 동진아.
예. 소질이 있으시네요. 입문하세요.
아, 싫어.
자전거 사이클 입문하세요.
너 사이클 왜 어떻게 타냐, 무섭게.
이건 진짜 천천히 가는 건데?
진짜
다리 힘 하나도 안 들이고 가잖아요.
나도 하나도 안 들고 있는데, 지금?
그러니까요. 잘 타시네요, 되게.
사람처럼.
여기 분리대 조심해, 분리대.
용진 오빠 자상하네.
아, 저번에 저거 한번 여기 박아가지고 자빠졌어요, 옛날에.
오빠? 아니야. 아, 진짜?
예.
딴짓하다구만.
예, 초보 때.
오, 여기 이런 데가 있어?
여기 되게 좋아요. 벚꽃 명소예요, 벚꽃 명소.
와.
노작공원.
아.
되게 좋더라고, 여기. 벚꽃 명소예요. 이게 다 벚꽃나무예요.
와.
<laughs> 조심. 좌회전, 서행, 서행. 조심. 고라니도 봤어요. 저 여기 막 뛰어다니던데. 조심, 조심.
근데 왜 근데 이 길을 계속 자전거 타러 가면, 도로로 가면 더 빠르지 않아?
예? 매연 맞고 시끄럽고 그러잖아요.
아.
힐링아, 힐링.
힐링, 오포 힐링.
시간 차이도 별로 안 나요.
아, 그래?
신호가 없잖아요, 여기는.
그러네, 타는 맛이 있네.
조심. 우회전, 우회전. 턱 조심. 굴다리 하나 지났죠? 두 번째 올라가야 돼요. 여기. 두 번째 굴다리.
야, 이게 아까 그, 여기는 뭐, 여기도 노작 거식이야?
네, 엄청 커요.
어? 진짜 엄청 크네.
네. 올라가요.
야, 이거.
좌회전. 안녕하세요. 재밌죠?
별거 아니네, 자전거.
힘들어 보이시네.
저는 착한 라이딩을 지향하는구나.
코코로코, 코코로코. 도착했네요.